스마트폰을 아침에 가득 충전하고 나왔는데 불과 몇 시간 지나지도 않았는데 배터리가 뚝 떨어져 당황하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는 휴대폰이 갑자기 느려지면 이제 새 걸로 바꿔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충북 청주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이정호 어르신도 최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배터리가 예전보다 금방 닳아서 외출할 때 항상 불안해요. 그런데 꼭 새 휴대폰으로 바꿔야 하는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가 공개한 스마트폰 배터리 오래 쓰는 방법 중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실제 설정 비법이 있는데요. 오늘 그 내용을 시니어분들도 따라하기 쉽게 차근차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설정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라는 항목을 찾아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기종마다 다르겠지만 대부분 설정 메뉴 중간쯤에 있습니다. 화면에 좋아요 혹은 주의 필요 같은 메시지가 떠 있다면 바로 아래에 있는 지금 최적화 버튼을 눌러주세요. 버튼을 누르면 완벽해요로 바뀔 텐데 이 작업만으로도 기기의 전체 성능과 배터리 사용량이 개선됩니다. 이어서 배터리 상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배터리 메뉴 안으로 들어가면 어떤 앱이 얼마나 많은 배터리를 사용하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육십구 세 김영자 어르신은 카카오톡만 주로 쓰시는데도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게임 앱이 배터리를 많이 소모하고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이럴 경우 뒤로 나가 저장 공간 메뉴에서 사용하지 않는 앱 항목을 눌러보세요. 여기에 표시된 앱들은 앞으로도 사용할 가능성이 적은 앱들이기 때문에 체크해서 삭제하시면 좋습니다. 단 삭제 전에는 해당 앱 안에 저장된 데이터가 함께 지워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배터리 절약의 핵심은 배터리 보호 기능을 설정하는 것인데요. 다시 배터리 메뉴로 들어가면 배터리 보호 항목이 보일 겁니다. 이 기능은 스마트폰의 최대 충전 용량을 약간 줄이는 대신 배터리 수명을 훨씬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전문가들은 이 설정만 해도 배터리 교체 시기를 여섯 개월 이상 늦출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특히 외출이 잦은 시니어분들께는 배터리 관리가 곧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러한 설정은 단순한 절약이 아닌 필수 관리로 여겨야 합니다. 요즘처럼 여름철 온도 변화가 클 때는 배터리 소모가 더 심하므로 설정을 미리 해두시면 훨씬 안정적입니다. 스마트폰이 느려지고 배터리가 빨리 닳는다고 해서 무조건 새 제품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간단한 설정과 정리만으로도 지금 쓰는 휴대폰을 훨씬 더 오랫동안 쾌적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충전이 팔십 퍼센트에서 멈추면 불안하셨던 적 없으신가요? 충전을 끝냈는데도 금방 배터리가 닳거나 휴대폰이 느려져서 바꿔야 하나? 고민하신 적 있으시다면 오늘 내용을 꼭 끝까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실제로 칠십일 세 이모 어르신 서울 양천구 거주운 요즘은 배터리 백 퍼센트 다 안 찬다던데 고장인가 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건 배터리 보호 모드 때문일 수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폰에는 배터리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이 설정 중 최대 모드는 충전이 팔십 퍼센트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충전을 멈추고 최적화 모드는 주로 수면 시간에는 팔십 퍼센트, 그 외 시간엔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이걸 보고 배터리가 원래 부족한데 왜 팔십 퍼센트만 충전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배터리 전문가인 한국전기연구원의 도치 박사에 따르면 이 기능은 새 휴대폰의 초기 배터리 상태를 보호하기 위해 설계된 것이라고 합니다. 다시 말해 휴대폰을 구입한 지 여섯 개월에서 일 년 이내인 분들에게는 최대 모드나 최적화 모드가 좋지만 이미 오래 사용 중인 경우라면 꼭 이 기능을 유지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배터리 수명을 망치는 주범은 완전히 방전되도록 쓰는 습관이나 백 퍼센트 충전 후에도 계속 충전기를 꽂아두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특히 저가 충전기나 비정품 배터리를 쓰는 경우에는 전류 차단 기능이 없어 배터리가 더 빨리 망가질 수 있습니다. 그럼 배터리를 진짜 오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자동 최적화 기능을 켜야 합니다. 이 기능은 스마트폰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자동으로 전원을 껐다 켜주는 기능인데요. 주로 사용하지 않는 시간에 새벽 삼 시에 설정해두면 시스템을 새롭게 정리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 자동으로 껐다 켜진 후에는 알람이 초기화될 수 있으니 기상 알림을 설정해두신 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배터리를 소모하는 대표적인 기능은 동영상과 화면 밝기입니다. 화면을 아래로 쓸어내리면 설정창이 나오는데 그중 점 세 개를 누르면 밝기 최적화 기능이 보입니다. 이 기능을 켜두면 밝은 곳에서는 자동으로 화면 밝기가 올라가고 어두운 곳에서는 낮춰지면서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만약 자동 밝기보다 수동이 편하신 분들은 아예 밝기 슬라이드를 왼쪽으로 옮겨 자신에게 맞는 밝기로 직접 조절하셔도 무방합니다. 또 하나는 화면 자동 꺼짐 시간입니다. 설정에서 디스플레이에서 화면 자동 꺼짐 순서로 들어가셔서 기본 일 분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을 십오 초나 삼십 초로 줄이시면 화면이 켜져 있는 시간을 줄여 배터리 수명을 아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이들 모르시는 기능 에이오디 Always on Display입니다. 휴대폰 화면이 꺼져 있어도 시계나 메시지를 표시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은 은근히 배터리를 지속적으로 소모합니다. 필요 없으신 분들은 설정에서 잠금 화면에서 Always on Display에서 기능을 꺼주시고 밝기 자동 조절도 해제한 뒤 밝기를 낮춰두시면 좋습니다. 혹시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해 두셨다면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뒤집어 두는 것만으로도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육십팔 세 이정자 어르신 부산 해운대구 거주운 밝기를 자동으로 해놓고도 항상 밝은 화면 때문에 배터리가 빨리 닳는 줄 알았는데 그냥 뒤집어 놓는 것만으로도 확 줄더라는 경험담을 전해주셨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하지 않는 동안 화면이 켜져 있지 않다고 해도 뒤에 실행했던 앱들이 계속 켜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영상을 보다가 껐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앱이 여전히 작동 중일 수 있습니다. 휴대폰 하단 왼쪽 모서리에 있는 최근 앱 버튼 보통 세 줄 모양을 눌러보면 여러분이 실행한 앱이 주르륵 나올 텐데요. 이때 모두 닫기 버튼을 눌러 한 번에 종료해 주셔야 배터리 낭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이 앱을 완전히 닫는 방법을 잘 모르고 계신 경우가 많아 사용하지 않는 앱이 하루 종일 배터리를 소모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또 외출하실 때 와이파이 기능을 꼭 꺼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집에서는 하나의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지만 밖에 나가면 휴대폰이 계속해서 주변의 와이파이 신호를 찾으려고 움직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계속 신호를 탐색하면서 배터리를 잡아먹는 셈이죠. 이럴 땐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려 빠른 설정창을 연 다음 와이파이 버튼을 눌러 꺼두시면 됩니다. 단 집에 돌아왔을 때는 반드시 다시 켜두셔야 데이터 요금이 과다하게 나가지 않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팁입니다. 생각보다 배터리를 많이 쓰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알림입니다. 특히 요즘은 뉴스, 날씨, 쇼핑 앱 등에서 하루에도 수십 번 알림이 뜨는데요. 이 알림들을 하나하나 앱에 들어가서 끄는 건 너무 번거롭죠. 하지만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휴대폰 화면을 위에서 아래로 쓸어내리면 현재 활성화된 알림 목록이 보입니다. 여기서 알림을 받고 싶지 않은 앱의 알림을 길게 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알림 끄기 버튼이 나타나고 간편하게 그 앱의 알림만 꺼둘 수 있습니다. 단 다시 알림을 받고 싶을 경우에는 앱 설정으로 들어가서 직접 켜주셔야 하므로 자주 쓰는 앱은 너무 많이 끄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하루에도 수십 번씩 울리는 카카오톡 알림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친목 단톡방이나 정보 공유방처럼 내가 굳이 확인하지 않아도 되는 톡이 쉴 새 없이 울려서 휴대폰을 꺼두고 싶어졌던 순간 누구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실제로 대전 유성구에 사는 칠십사 세 남성 박정호 어르신은 하루에 몇백 개씩 오는 톡 때문에 중요한 문자도 놓칠 뻔했다고 하셨는데요. 이럴 땐 알림을 아예 끄거나 톡방마다 조용히 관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카카오톡에서 알림이 불필요한 단체방으로 먼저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화면 상단 오른쪽에 있는 줄 세 개 아이콘 메뉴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아래쪽에 종 모양의 버튼이 보일 텐데요. 이걸 누르면 알림이 꺼졌습니다라는 메시지가 뜨며 해당 톡방의 알림은 더 이상 울리지 않게 됩니다. 이처럼 필요 없는 알림만 골라 꺼두면 배터리 절약은 물론 정신적인 피로도 줄어듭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중요한 팁 하나. 요즘은 정보성 알림톡이라고 해서 광고처럼 들어오는 채널 알림도 많은데요. 그냥 나가기만 하면 또다시 초대되고 알림이 계속 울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땐 해당 채널을 차단해야 완전히 해결됩니다. 방법은 아래와 같습니다. 카카오톡 메인 화면 상단의 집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상단에 씨에이치 또는 채널 아이콘 목록이 뜨면 여기서 자주 알림이 오는 채널을 골라줍니다.
해당 채널을 클릭하면 상세 메뉴가 열리고 아래쪽에 차단 버튼이 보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앞으로 그 채널에서 오는 모든 알림이 완전히 차단됩니다. 이렇게 하면 쓸데없는 알림의 귀찮음도 줄고 배터리도 아끼고 일석이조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시니어를 위한 알림 관리 꿀팁 정리. 단톡방 알림 끄기. 필요 없는 톡방에서 종 버튼만 누르면 조용해집니다. 정보성 알림 완전 차단. 채널 씨에이치 들어가서 원치 않는 알림은 아예 차단. 배터리 절약에도 효과적. 계속 울리는 알림이 줄어들면 화면 켜짐도 줄고 자연스럽게 배터리 수명도 늘어납니다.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알림 설정, 스마트폰도 지혜롭게 관리하는 첫걸음입니다.